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백여든 번째 이야기. 두 번째 휴가. 칠. 복귀. 두 번째 휴가가 아쉽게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사회에서의 자유를 끝내고 다시 남은 군 복무의 의무를 감당하기 위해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두 번째 휴가라 그런지 첫 휴가 때보다는 복귀를 준비하는 마음이 편했습니다. 이제 복귀하면 나는 얼마 뒤에 병장 진급을 하게 되고 남은 군 복무 기간은 팔, 구 개월 정도였습니다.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아 놔도 시간은 간다는데 그동안 이 년 가까이 감내해온 군대 생활을 생각하면 앞으로 남은 시간들이야 웃으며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전에 고참들이 늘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군대생활 한 것이 아까워서 탈영 못한다. 그때 그들이 말하던 기분을 알 것 같았습니다. 복귀 전날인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에는 사랑하는 그녀가 휴가를 내고 나와 하루를 함께 보냈습니다. 그녀와 함께 누님과 형님 댁에 들러 인사를 드리고 수원 시내로 나와서 팔달산에 올라 수원 성벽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두 번째 휴가의 마지막 여유를 즐겼습니다. 오후 늦게 극장에 가서 영화도 한편 감상하고 저녁 식사를 마친 후에 그녀를 기숙사까지 바래다 주는 것으로 아쉬운 이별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말년휴가도 있고 그리고 전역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입대할 때와 첫 휴가 때 헤어지던 것보다는 안타까움이 덜했습니다. 이번 휴가는 그녀의 배려와 사랑 속에서 보낸 시간들이었습니다. 시작부터 일주일 동안 휴가를 내서 함께 고향에 동행해 주었고 부모님께 며느릿감으로 확실하게 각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 같은 헌신과 사랑을 보고 느끼면서 내가 반드시 군복무를 무사히 마치고 사회로 복귀해야 한다는 당위성을 발견하게 되었고 전역 후에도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꿈도 확실하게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휴가 마지막 밤은 가장 친한 고향 친구와 함께 보냈습니다.
일찍 방위근무를 마치고 수원에서 작은 가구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고향 친구인데 언제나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절친한 사이였습니다. 그와 함께 생맥주집에 가서 맥주를 마시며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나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들으며 내 미래의 삶을 그려보고 결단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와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누다 그의 숙소에서 휴가 마지막 밤을 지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마침내 두 번째 휴가를 마치고 복귀하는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에 느긋이 일어나서 친구와 함께 해장국으로 식사를 하고 그와 헤어져 수원역에서 전철을 타고 제기동에서 내려 마장동 터미널로 갔습니다. 마장동 터미널 분위기는 첫 번 휴가 때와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터미널로 이르는 길목에서 짙은 화장을 한 아가씨들이 유혹을 했습니다. 터미널 안에서도 예쁜 아가씨가 있다며 호객하는 사람들, 이발하고 가라는 아저씨, 가방 속에 시계를 가득 가지고 다니며 금딱지에 싸게 판다는 장사치, 겉옷자락 속에 온갖 물건을 주렁주렁 달고 다니며 판매하는 만물상 아저씨 등등. 나는 그 모든 것들을 뿌리치고 여유 있게 부대에 복귀하기 위해 열두 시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차라리 양구에 빨리 가서 좀 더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다 복귀할 생각이었습니다. 양구 도착이 오후 네 시. 우선 좀 이른 저녁을 먹었습니다. 어차피 자대 들어가도 저녁 식사 시간이 어중간해서 식사를 하고 복귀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시내를 다니며 카세트 테이프와 담배 몇 갑을 샀습니다. 나는 담배를 피우지 않았지만 그래도 소대원들에게 사제담배 한 개비씩이라도 나눠주는 것이 우리 소대의 암묵적인 전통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시내버스를 타고 구암리에 도착하니 아직도 저녁 여섯 시. 사방은 어스름해지고 있었지만 밤 여덟 시까지인 귀대 시간은 아직도 두 시간 정도나 남아있었습니다. 그래도 부대에 좀 빨리 들어가서 쉬려고 생각하고 천천히 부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당백 간판에서 구암리 마을길을 걸어 들어오다가 뜻밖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바로 우리 중대본부 요원들이 길에 있었던 것입니다.
아니, 무슨 일이야? 왜 나와 있어? 아, 중대장님이 저녁 주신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그 당시 김성대 중대장은 바로 구암리 입구 길가에 있는 집에서 새들어 살고 있었는데 그날 마침 중대본부 요원들에게 저녁 식사를 먹이려고 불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밖에서 이야기하고 있을 때 마침 중대장이 나오셨습니다.
야, 윤태상. 휴가 갔다 오는 거야. 잘 됐다. 이리 와서 함께 저녁 먹고 가라.
이게 웬 떡이란 말인가. 내가 사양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양구에서 식사를 했지만 그렇다고 노도 보병이 주는 사제밥을 안 먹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나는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그들을 따라 들어가서 생각지 않았던 저녁 식사를 맛있게 했습니다. 김성대 중대장은 덩치가 크고 우락부락한 외모로 예전 남구락 중대장을 닮은 데가 있어서 그의 별명이었던 왁구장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사모님은 작고 가냘픈 체구였습니다. 가끔 우리가 훈련 나갔다 돌아오거나 비상이 걸려 중대장이 집에 돌아가지 못하면 먹을 것을 해서 중대에 들어오곤 했는데, 팀 스피리트 훈련을 마치고 복귀했을 때는 전체 중대원들이 먹을 만큼 해와서 나눠 먹은 적도 있었습니다. 사실 나는 김성대 중대장이 취임한 이후 그를 무척 싫어했었습니다. 그 전임이었던 김철곤 중대장에 비교해서 그의 지휘 능력도 떨어지고 융통성도 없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팀 스피리트 훈련에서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질 정도로 우리를 힘들게 했었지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에 대한 생각도 많이 바뀌고 있었는데, 그 이유 중에 사모님의 그런 행동과 마음 씀씀이도 한몫을 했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이렇듯 휴가 복귀하다가 뜻하지 않은 환대를 받고 보니 그동안 미워했던 마음이 미안함으로 바뀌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도 인간의 약삭빠른 마음의 일단이겠지만 앞으로 남은 군대 생활을 그 중대장과 함께 해야 할 나로서는 그리 나쁜 결론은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중대장 댁에서 생각지 않은 저녁을 잘 먹고 나는 시간에 맞춰 정문으로 가서 복귀 신고를 함으로 두 번째 휴가를 마쳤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